한 명 나와가지고 패배. 봐봐, 딜량. 와, 상대 괴물처럼 넣었네. 미포가 너무 컸다. 미포 궁에 그 럼블 궁에 아무무 궁극기 깔리면은 그대로 죽긴 죽었어야 됐듯.
감사합니다.
멘탈 회복검 스웨인 한판.
스웨인 한 판이요. 스웨인은 너무 쉽게 이겨서 일반 게임은 일단 뭐 그러면은 스웨인으로 일반적인 코어 말고 그럼 다른 코어 한번 가보죠. 미드 스웨인으로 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라나? 난입도 좋다고 하던데 난입 한번 들고 해볼까요? 포식자 가고 이속 스웨인 가시죠. 아, 이것도 이속 빠르긴 해요. 이속 스웨인이요? 포식자? 포식자를 한번 들어볼까 그러면은? 제가 원래 점화도 안 되거든요. 이렇게 들고 오케이, 이렇게 합시다. 그러면은 이속 스웨인이니까 유치화도 들어야 되겠지? 아, 이거 괜찮을지 모르겠네. 스웨인 스킬 샷만 가더라도 충분하게 이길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봅시다. 예, 뭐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해봅시다. 미드 르블랑이 안 되는데. <laughs> 아니 신이시여, 왜 제발 르블랑 5번디? 르블랑의 경우에는 마법조끼 올린 다음에 그것부터 가야 돼요. 지금 골로 지금 고통받아요. 지금 매우 매우 고통이다. 죽고 싶지 않아. 날 살려줘 제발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러세요? 나한테 왜 이러세요? 로딩. 일단 가보자. 이속 707. 야, 이속 707이니까 지금 중력 좀 높다. 가자 빨리. 출장 출장 출장. 르블랑 롤백된 거 알죠? 스웨인이라서 그래. 스웨인만 아니면 괜찮은데 스웨인이라서 다른 게 아니라. 르블랑이 선 2가 편하지 않나. 근데 Q가 이게 Q는 선말해야 되는 게 Q 선말 안 하면 딜이 너무 약해요. Q는 스킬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피해량이 진짜 그 뭐지 거의 그 반비례 그래프처럼 올라가지고 반비례 그래프가 거꾸로 약간 좌우 대칭된 것처럼 올라가지고 일단 뭐 딜교 자체는 저 친구가 2렙이 됐을 경우에 이제 빡세지는 거기 때문에 원래 W로 인한 1렙도 딜교도 좀 빡세긴 한데 일단 조금 사리면서 해봅시다. 괜찮으니까 아직까진 so so해요. So so 나쁘지 않아요. 일반 게임이라서 르블랑이 잘 못하는 사람인가? 근데 랭게임에서 르블랑 만나면 진짜 영혼 털리듯이 탈탈 털리거든요. 잡았땅. 룰루랄랄라 룰루. 르블랑이 잘하는 친구 아니네요. 저거 르블랑이 좀 더 쉬운 건데 르블랑이 딜교하고 그냥 빠지면 되는 건데 타이밍을 이상하게 이상하게 딜교했네. 질겜판이긴 한데 르블랑이기 때문에 코어 하나는 올리고 그 다음에 이속탱 말게요. 오케이? 로딩. Farming farming farming에 집중합시다. 일단 여기 CS가 많긴 한데 저기 있는 것들을 다 먹고 싶긴 한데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으려나? 자, 일단 Q가 현재 레벨이 얼추 찍혀가고 있는 중. CS 다 챙길 수 있을 듯?
피하고 감면 터져도 돼요. 그러면 다음 딜교는 딱히 그냥 무방비하다는 소리랑 마찬가지라서 랭게임에서 나오는 수준의 그게 아니면 저도 랭게임에서 플레이하는 거기 때문에 스웨인이, 그러니까 제가 스웨인으로 플레 5를 간 건데 르블랑도 플레 5 수준의 그 르블랑이 아니면은 딱히 그렇게 뒤지진 않죠. 정상적으로 했을 때. 물론 제가 포식자를 들긴 했지만 천천히 slowly하게. 대포는 여전히 못 먹는 걸로. 아, 근데 대포는 여전히 못 먹는다. 왜 못 먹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반 CS는 이제 잘 먹는 것 같아. 대포는 거의 일반 CS도 말하자마자 바로 못 먹죠. 랄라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라. 함부로 스킬 쓰면 골로 갑니다. 저건 솔직히 잡아야 된다. 나이스. 이 상태로 여기에 warding 있는지만 확인해주면서 집 갑시다. 나도 집을 가야지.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여. 일단 그리고 포식자 구비 완료. 잘하는 게 아니라 플레5의 정상적인 실력이에요 이거는. 그 약간 아씨 CS 더럽게 못 먹네. 로딩. 포식자 스웨인 유행하냐고요? 아니요, 그냥 갑자기 그 뭐지 이속 스웨인 시켜달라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저 궁극기 썼으면 됐을 텐데 아쉽다. 안돼 안돼 안돼. 궁극기 있잖아 쟤. 아, 나 뭐하는겨. 이거 포식자 1번인 줄 알고 1번 누르고 뛰고 있었네. 1번으로 일단 바꿔두고 갑시다. 블루 먹고 생각합시다. 블루 먹고 생각합시다. 일단 믿음이야. 와, 저거 아깝다. 잡으면 된다. 아, 내가 뭐한겨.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연막탄 겁나 좋네 저거. 저기 3명이었음. 연막탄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. 그래서 잘 잡았다. 방금 실수했음. 로딩. 보스로 뛴다. 이속이 현재 404. 한 놈 잡고 다시 미드로 복귀. 발음 발음 발음. 근데 이렇게 하면은 mid CS 버리는 게 좀 많다. mid CS 버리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미안하다 친구야. 미안하다, 사랑한다. 알지 내 맘? 그리고 르블랑이라서 로딩. 집요한 자식이네 저거. 좋아, 그 집요 나도 한번 보여주도록 하지. 난 다른 라인 안 간다 이제. 나도 복수하겠어. 타워를 먼저 밀어주지. 타워를 밀고 로밍 갑시다. 짜증나는디. 골목에서 대기해야 하는 게 아니라 저 친구는 안 올 거예요. 집 갈 거예요 저 친구는. 라인 겁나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 보소. 기분 나쁘게.
오케이, 잡았다. 아, 르블랑 짜증나는 거 드디어 잡았네. 이거 콩콩이었으면은 저거까지 잡았을 텐데. 아쉽다, 아쉽다. 까비, 까비, 까비. 일단 상대 르블랑보다 킬을 훨씬 더 잘 먹은 상태이긴 해가지고 이거 마간신을 가야 되나? 상대 다 AD인데 정상적인 스웨인 템트리만 가도 솔직히 저거 찍어 누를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 하나 썼고 망령이 두건 하나 썼고. 아씨, 아 짜증나. 아니야, 안 갈래. 망령이 두건 안 갈래. 킹아 팔아버려. 르블랑 지금 이 상태로도 충분해. 충분해. 지금 이 상태로도 충분해. 다음 친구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 포식자도 나쁘지 않아. 이런 상황에선 이거는 포식자 때문에 잡은 거긴 한데 기분이 오묘하네요. 저거는 다른 것 때문에 잡은 거고. 애매하다, 애매해. 원래 하던 스웨인의 이속이 빠르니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나이스. 괜히 저거 들어왔다가 딜도 안 되는데 들어와가지고 죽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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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포식자 쿨이 짧구나, 생각 외로. 좋은데? 근데 이게 일반 게임이라서 이러는 게 아닐까요? 일반 게임이라서. 저따따. 저거 안 죽일 수 있겠니?
아! 잡았다! 까비! 아! E를 못 맞춰가지고 아쉽다 너무. 아, E를 못 맞춰가지고 너무 아깝다. 에이, E 맞췄으면 안 죽고 잡는 건데. 까비 까비. 어쩔 수 없다. 아, 근데 이속템 가고 싶은데. 그래서 이거 그냥 올려버릴까? 슈렐리아의 몽상 나온다. 나이스. 타버립시다. 마늘 룬 좀 보여달라고요? 이거 뭐가 아닌데 지금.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. 그 뭐라 해야지? 다이아 5가 뭐 골드 같은 데 와가지고, 다이아 5가 막 골드 같은 데 와가지고 자기 주 챔피언 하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라 룬이랑 상관없을 텐데 이거는. 끝났다. 아! 이제 즐기고 있었는데. 35분 이내로 승리 한번. 7레벨 토큰. 7레벨 토큰 몇 개 받은 거지? 그러면 질게임 했다.